칠십 세 이후 무릎 지키는 최고의 습관. 관절 아프기 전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느긋한 정보실입니다. 예전엔 하루 종일 걸어도 멀쩡했는데 요즘은 계단만 내려가도 무릎이 시큰거리죠. 이젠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면서 그냥 넘기기 쉽지만 지금부터 소개할 습관 몇 가지만 지키면 무릎 통증을 늦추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릎 아프기 전에 꼭 봐야 할 습관 다섯 가지. 무릎이 아픈 진짜 이유는? 무릎 통증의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연골이 점점 닳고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과 뻣뻣함이 찾아오죠. 특히 칠십 세 이후엔 여성의 오십 퍼센트, 남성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관절염을 겪는다고 해요. 칠십 세 이상 두 명 중 한 명은 관절염, 연골 손상, 염증, 통증, 붓기, 뻣뻣함. 무릎 지키는 습관 베스트 오. 일. 하루 삼십 분 걷기는 약입니다. 걷기 운동은 무릎을 망가뜨릴까? 노. 잘 걷는 습관은 관절에 윤활유를 공급하고 근육을 강화해줍니다. 단, 평지 위주 천천히 걷기가 중요해요. 평지 걷기 하루 삼십 분. 무릎 주변 근육 강화, 통증 감소. 이. 쪼그려 앉기, 계단 오르내리기 줄이기. 무릎 연골은 압력에 약해요. 쪼그려 앉거나 계단을 자주 오르내리면 무릎에 큰 부담이 됩니다. 의자에 앉는 습관, 엘리베이터 활용을 추천드려요. 쪼그려 앉기 no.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 이용. 삼. 관절 스트레칭 습관 들이기. 앉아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무릎 스트레칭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 분, 저녁에 오 분 정도만 해도 관절 유연성이 달라집니다. 무릎 펴고 당기기, 다리 들어올리기, 무릎 주변 근육 강화. 사. 몸무게 일 킬로그램 줄이면 무릎 부담 사 킬로그램 감소. 몸무게가 늘수록 무릎이 버텨야 할 하중이 커져요. 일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 부담은 사 킬로그램 줄어듭니다. 무릎 통증 체중 관리가 기본. 일 킬로그램 감량 무릎 부담 사 킬로그램 감소. 오. 차가운 무릎은 피하세요. 무릎 관절은 냉기에 약해요. 에어컨 바람, 찬 바닥에 무릎을 오래 두지 마시고 여름에도 무릎 보호대나 긴 바지 착용이 좋습니다. 무릎은 따뜻하게, 냉방병 예방, 관절 보호. 놓치기 쉬운 습관 팁. 혹시 아프기 전엔 아무것도 안 하다가 통증 생기면 약국부터 찾으시진 않나요? 아프기 전에 미리 관리하는 것, 이게 무릎 건강의 핵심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습관 꼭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칠십 세 이후 무릎은 관리가 답입니다. 우리 몸은 오래 쓰면 닳지만 잘 관리하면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 무릎 내가 지켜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